여러분, 인디아나 존스에 대한 여러분들의 편견이 어떠십니까? 머신게임즈에서 만드는 인디아나 존스. <laughs> 인디아나 존스는 스필버그 아니면 안 된다.
Sorry, one more savvy and you should be thankful.
그 나름 토드 하워드가 이제 스토리도 쓰고 한 건데 그거.
Anyways, here, please be careful.
근데 그 당시 이제 베데스다가 워낙 바빴으니까 머신게임즈한테
Thanks, and
Isn't it?
맡겼거든요.
It's also useful.
머신게임즈는 형제 회사입니다, 베데스다의.
You'll be able to find anything your heart desires.
근데 머신게임즈가 여러분 무시할 만한 곳이 아니에요.
Really? As long as desires locations your father and you decide and plot to travel then yes.
머신게임즈는 게임을 매우 잘 만드는 곳이야. 엑스박스가 지금 현재 일 인칭 게임을 수두룩하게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 어바우드니 뭐 스타필드 디엘씨도 마찬가지고 아우터월드 투도 그렇고 인디아나 존스도 마찬가지고 둠도 일 인칭 게임 여섯 개야. 지금 제가 얘기한 게 여섯 개예요.
I saw a dock back there.
블레이드도 일 인칭 게임이고, 그쵸? 지금 일곱 개야, 일곱 개. 일 인칭 게임이 일곱 개가 있다고. 와, 그렇게 준비되고 있어. 그래서 제가 한번 예전에 어 얘들 진짜 일 인칭밖에 안 만드냐고. <laughs> 물론 그 베데스다 자체가 일 인칭 게임 장인들이긴 해요. 일 인칭 게임만 만드는 건 알겠는데 너무 진짜 다 일 인칭 게임이니까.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도 일 인칭 게임이잖아.
There's a building just past these rocks behind.
아, 세상에.
Maybe we should head that way.
Ugh, those bloody mining rigs.
요즘은 삼 인칭이 워낙 주류이다 보니 어, 그런 밸런스를 잘 신경 써줬어야 했는데 엑스박스 측에서 너무 일 인칭 게임만 나오면 이게 반감이 있을 수 있어요.
What about them?
In the lake to the right.
야, 근데 요즘 제가 최근에 뉴스 본 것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게 그거였어.
I can see the smoke.
But if you don't want to explore,
하이파이 러시랑 이블 위딘을 만들었던 탱고 게임웍스가 이제 폐쇄가 확정적이었거든요. 그거를 한국의 배틀그라운드 회사인 크래프톤이 인수를 했어요.
so which way do we go? We could warn before rescuing Tyr. Up to you.
그러니까 폐쇄가 확정적이었는데 크래프톤이 이제 인수를 해버렸습니다. 하이파이 러시 아이피도 그때 먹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
You really the one who had those rigs built?
I convinced him he could buy their allegiance claim to destroy.
탱고 게임웍스는 없으면 안 되는 회사인데 엑스박스 측에서 유일하게 수상작을 만들었던 회사를 없앤다는 그 개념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미카미 신지가 나갔으니까 회사를 없앤다는 개념은 어, 근데 이게 미카미 신지 없이 거의 대부분의 게임들이 개발됐었거든요.
Not bad.
이블 위딘도 마찬가지고 고스트와이어 도크도 마찬가지고 하이파이 러시도 마찬가지고 이게 미카미 신지가 만든 게임이 아니에요. 이블 위딘 일 편만 만들었단 말이야. 나머지는 프로듀서고 그 제작진들은 다 있단 말이야. 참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씨, 거기서 이제 엑스박스에 이제 그 클래스가 나오는 거야. 하이파이 러시 후속작 만들면 이거 더 잘 될 텐데. 어, 탱고 게임웍스가 이제 어, 살아나면서 이제 댓글을 좀 봤는데 외국 댓글 어, 다들 되게 좋아하는 분위기였어요. 어우, 이걸 살리네? 약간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렇지, 잘했다. 그 또 한국 회사가 살렸어. 심지어 사-, 살린 것도. 어, 정말. 칼리스토 프로토콜 얘기하지 맙시다. 그거 돈 이천억 들었어. 아무도 아무런 얘기도 하지 마. 배틀그라운드의 엄청난 성공으로 돈 이천억을 벌어가지고 칼리스토 프로토콜을 만들었는데 그 감독 최근에 실언했잖아. 나가가지고 게임은 출-, 준비가 안 됐는데 크래프톤이 출시를 부추겼다. 막 이런 개소리를 남기면서 하씨 킹받네 갑자기. 글렌 스코필드 씨 망할 놈의 새끼. 그렇게 안 봤는데.
자, 다시 퍼즐 시작됐습니다. 퍼즐. 퍼즐은 최대한 스킵할 수 있으면 스킵하겠습니다라고 말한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지금 예, 퍼즐을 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말해 퍼즐이 아니야. 얘는. 얘는 퍼즐이 아니라 약간 보물찾기 같은 거? 근데 보물찾기를 퍼즐이라고 하진 않잖아. 이제 그게 열받는 거야. 보물찾기를 해야 돼. 사실 이런 액션 어드벤처에 있어서 퍼즐은 절대 뗄 수 없습니다. 이게 액션 어드벤처라는 게임 그 장르 자체가 액션만 있으면 안 돼요. 뭔가 다른 것도 있어야 돼. 뭐 예컨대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플랫포머를 넣었죠. 그러니까 뭔가 이제 장애물들 있고 막 내가 점프해서 막 올라가고 내려가고 줄 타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If the dwarves agreed to the deal with Asgard, why do they blame you?
I taught their own exploitation.
갓 오브 같은 경우 이제 그런 플랫폼은 없지만 중간중간 각종 퍼즐들, 보물찾기 이런 걸 넣었죠.
They made their choice. A choice. I only made it seem so. What you just picked for, it won't be of use in the rig anymore.
뭐가 정답이야 라는 건 없는데 어, 이게 좀 욕을 많이 먹긴 했죠. 이 갓 오브 워가 하는 방식은 제작진들이 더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도 확실히 산타모니카가 이런 거에 있어서 노하우가 좋은 게 옛날 게임과 요즘 게임의 차이점이 이런 데서 나오거든요. 사실 옛날 게임도 이런 액션 어드벤처를 플레이할 때 퍼즐이 있긴 했는데 아무래도 그때는 게임의 플레이 타임을 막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 때였었기 때문에 그냥 재밌으면 사는 거지.
No, it's still here. What? The island near the geyser. We need to get the key from it and unlock this door. We need...
어, 이거 재밌다더라.
I need to set right a...
어, 한번 사서 해볼까? 근데 요즘은 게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플레이 타임이 무조건 길어야 돼. 플레이 타임이 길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걸 넣는 거죠.
Bloody Draugr holes! We've got to clear out all these undead bastards!
오, 안녕. 근데 이 갓 오브 라그나로크는 정말 이런 거 하나하나가 귀해요.
Father, is it always moral to kill something that's trying to kill you?
이게 게임이 오 년에 하나씩 나오니까 이걸 또 언제 맛보겠어. 이거를 하, 이걸 또 해보려면은 이천이십칠 년은 기다려야 돼, 최소.
There you have it, lad.
보통 소니는 오 년 정도로 잡으니까 신작 개발을.
Must be because of the smoke from those mining rigs.
그럼 진짜 이천이십칠 년에 또 봐야 돼. 그러니까 이, 이 시간이 귀한 겁니다, 여러분. 이걸 금방금방 끝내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저처럼 천천히 하세요. 이, 이게 여-, 여러분 귀한 겁니다. 이 경험이라는 게 이게 두 번은 안 와요, 정말. 이때 잘해놔야 돼. 사실 스퀘어에닉스는 우리 모두가 다 예상할 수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무엇을 만들 것인지를. 일단 킹덤 하츠는 이제 노무라 테츠야가 투입을 했기 때문에 들어갈 것이고, 노무라 같은 경우는 리버스를 끝으로 거의 하차했거든요.
Tail must be chained as well.
킹덤 하츠 들어가고, 킹덤 하츠 노무라가 없으면 아예 안 되니까요. 어.
Slide.
이제 보통 스퀘어 에닉스 하면 제일 대표적인 개발팀이 개발 일 팀이에요. 개발 일 팀. 개발 일 팀이 스퀘어, 옛날 그 스퀘어 그 그대로를 데려왔거든요. 개발 일 팀이 파판 세븐 리메이크 시리즈를 만들고 있는데 킹덤 하츠도 만들고 있어요. 보통 그 두 가지 시리즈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파판 십육 같은 경우는 개발 삼 팀, 파판 십사를 만든 개발 삼, 삼 팀한테 맡겨봤는데 어, 게임이 꽤 괜찮네 해가지고 아마 십칠도 개발 일 팀이 아니라 다른 데에서 만들 가능성이 높아진 것 같아요.
Hey, Mimir.
Yes, lad.
옛날에 베르서스 십삼 처음 공개됐을 때 엄청 기대했던 작품이었어요. 노지마가 일단 작가를 하는 거고 노무라가 디렉터를 보고 클래식 파이널 판타지 느낌?
베르서스 십삼은 워낙 기대를 받았었기 때문에 야 이거 그냥 파이널 판타지 십오로 그냥 만들어버리자, 넘버링 붙이자 해서 투입을 했는데 이제 노무라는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죠.
Should we get back to listing all the awful deeds Aesir got?
파이널 판타지 세븐 들어갔고 킹덤 하츠 쓰리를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두 가지 게임을 맡아야 되는 상황이기
What about the Jotunheim? They all seemed dead when we finally made it there.
That remains a mystery.
때문에 노무라가 그 게임을 만드는 건 불가능이었어.
Admittedly, it sounds like the Aesir.
노무라가 빠지면서 작가도 바뀌면서 완전 다른 게임이 됐죠.
The circumstances of her demise were murky at best, but I'm not sure I can blame Odin.
요코타로가 만드는 거 아니야? 파판 십칠? 스퀘어에닉스의 고독한 방랑자가 요코타로거든요. 근데 요코타로만한 연출자가 없어 진짜.
Yeah, that looks right.
그 정도 수준의 연출자가 없다니까.
It wasn't so hard.
오케이, 다 잡았어. 갓 오브 워 전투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You smelled it leads to a mine beyond that mountain.
그냥 막 연타하면 재미없어. 보통 이제 우리나라에서 hack and slash라고 하면은 디아블로를 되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사실 이런 것도 hack and slash 게임에 들어갑니다. 진짜 누가 어떻게 이름을 hack and slash라고 지었을까?
This thing looks like it can take us up the mountain.
직역하면은 베고 썰다입니다.
Maybe we'll be able to see a mine up there.
<laughs> 걔들 입장에서는 그럴 거 아니야.
Dwarf on the train ride
야 이거 장르가 뭐야? 베고 썰다. 어? 그게 장르 이름이야? 응 응. 베고 썰다가 장르야. 막 이래. 이름 어떻게 hack and slash라고 지었을까? 콜 오브 듀티 이거 장르를 뭐라 그래?
with Rickon on his face. Uh, well,
아 이거 일 인칭 쏘다.
He burned that into Durlin's head?
<laughs> 일 인칭 쏘기.
failed rebellions.
횡스크롤이랑 벨-, 벨트 스크롤은 약간 다릅니다.
Seems like we're here.
횡스크롤은 투디 시점인데 앞으로 가고 뒤로 가기밖에 안 되거든요.
This way! I can get over there.
벨트 스크롤은 그거랑 조금 다르게 옛날에 그 캐딜락이라고 아시나요? 삼국전기, 파이널 파이트, 던전 앤 드래곤 그런 것들을 벨트 스크롤. 약간 위에도 갈 수 있고 아래도 갈 수 있고 좌우도 되는데 시점은 사이드로 보는 장르나 시점 이런 것들은 보통 진짜 주먹구구식으로 이름이 붙는 경우가
Free and could be God of War again? Odin won't have time to worry about us.
If that is his war to fight.
많아가지고 그게 좀 함정이야.
But yes, likely one belonging to Barry the dwarf.
내가 살면서 이런 게임을 또 볼 수 있을까? 그거를 이천십팔 년 당시에 했었는데 또 보네.
Ahead. Ended, I imagine.
티파 인기가 대단한 게 파판 세븐 리버스 영상은 티파 나오는 거면 조회수가 겁나 높습니다. 와 진짜 의식의 흐름의 채팅이었어. 전혀 연관이 없는. 근데 내가 지금 읽고 있잖아. 티파란 얘기만으로.
Wow, this thing is small.
정말 지금 흐름과는 전혀 상관없는 데, 채팅이었는데 내가 지금 읽고 있어.
Okay, we need to go left.
그것만으로 이제 인정을 할 수 있죠. 티파의 위력을 말이죠. 그리스판과 북유럽판 크레토스 중 누가 더 멋있는 것 같냐?
This place is incredible.
저는 압도적이죠. 지금은 크레토스가 전 제일 좋아요. 캐릭터 성향으로 봤을 때는 진짜 저는 약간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베테랑. 그런 베테랑 캐릭터 여러 명 있잖아요. 아서 모건, 게롤트, 조엘. 여기에 딱 끼는 애 같아, 크레토스는. 성향이 비슷해, 캐릭터들이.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문제입니다, 이건 퀴즈. 갓 오브 워 쓰리 만들었던 디렉터가 만든 게임. 힌트, 이천이십삼 년에 후속작이 나왔습니다. 제다이입니다, 제다이. 그 사람이 이제 넘어가가지고 만들었습니다.
Great. I'll head across for a better look.
제다이. 리스폰으로 가서.
아트레우스는 제가 봤을 때 이게 삼 대 에이아이 동료가 있거든요. 그중 하나 딱 들어간 애 같아. 엘리자베스, 엘리, 아트레우스. 이제 애슐리 같은 요들은 이제 절대로 끼이지 못하죠 거기에.
Maybe we can ride this boat to the further edge of the mine.
바이오하자드 사. 아니 리메이크인데도 이렇게 답답할 수가 있나 세상에. 게임스컴이요? 뭐 안 보겠습니다 굳이. 오프닝 나이트 라이브 아니면 이제 뭐 굳이 볼 일이 없기 때문에. 엑스박스 시연도 끝났고 어제.
But if the wake of destruction is...
그래서 어제 방송 키려고 했었는데 오프닝 나이트 라이브 같이 보려고.
One day you understand.
와일즈로 입문을 하실 것 같다고? 괜찮은 선택이네요 사실.
This could...
저도 와일즈 지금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 전작의 월드 핵심 멤버들 그대로 넘어와서 만드는 게임이어서 라이즈가 좀 개인적으로는 입에 안 맞긴 했지만 근데 개발팀이 다르니까요.
We still have to go back and check out...
Back in the spiral section.
뭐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아 근데 너무 걱정되는 건 난 이제 장식준호가는 더 이상 못하겠다. 확실한 건 옛날에 디아블로 투 하던 거 생각하면 디아블로 쓰리를 못합니다. 디아블로 포도 못할 것 같고. 야 멋지다.
There's the door. Once we get off this, let's check there for Tyr. Oh.
진짜 게임이라는 매체의 매력은 이런 것 같아요. 똑같은 장면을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삼 차원이죠.
Can't help but feel like you're angry with me or something.
영화가 이 차원이면 얘는 삼 차원인 거야. 전 세계에서 삼십사억 명이 게임을 한다고 했었나요? 그 정도가 게임을 한다고 합니다. 할 사람들은 다 한다고 봐야 되겠죠?
Another door. We'll have to check that one.
게임의 장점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게임의 장점. 제가 최근에 장점을 찾아냈어. 게임에서의 경험이 현실 세계에 통용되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게임에서 배운 경험이 현실에서
Well,
He's, he's gotta be here somewhere.
쓰이는 경우가 있어. 그런 것들이.
This mine is huge.
이거 되게 정말 짓거린 소리긴 한데 동물의
That's why we're
brothers, with Ragnarok around the corner, Odin will be desperate.
숲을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동물의 숲을 하는데 물건 정리를 너무 잘하는 거야.
Whatever he's planning to do surely won't be to the benefit of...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이거를 여기다 배치하는 게 좀 더 효율이 좋겠다라는 그런 거 있잖아요. 냉장고는 여기다 놓고 책상을 여기다 놓고 침대를 여기다 놓고 그 동선을 이제 막 계산하는 능력, 그게 좋아진 거야. 에프엠을 하는데 에프엠이 뭐냐면은 풋볼 매니저, 그 축구 시뮬레이터 게임이에요. 에프엠을 하는데 맨시티 막 이런 데 말고 블랙번, 블랙풀 막 이런 데 있잖아. 어, 이부 리그 막 그런 데에서 경제 개념을 배우는 거야.
Not to be
최대한 싸게. 얜 임대로 보내고 쟨 트레이드로 해서 이, 이런 것들, 이런 경제 개념이 꽤 잘 쓰이는 편인 것 같아.
Uh, did you see that?
어, 에프엠으로 축구팀에 취직한 사람이 있다고?
There's a broken door up to the left behind this crane.
그건 좀 신기하네요. 레스토랑 게임을 해요. 레스토랑 시뮬레이션, 뭐 타이쿤 같은 걸 한다 쳤을 때 메뉴를 어떻게 하고 테이블 회전 어떻게 하고 직원을 몇 명을 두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꽤 실생활에서 쓰이긴 쓰이는 것 같아. 그란투리스모 같은 경우도 되게 잘하는 게이머들을 이제 실제 프로 선수를 만들어 보니까 이제 대회 우승하고 막 그렇잖아요. 약간 그런 개념인 거지. 야, 그건 진짜 기적 아닙니까? 제가 봤을 때 게임이라고 막 정서에 안 좋고 교육이 안 좋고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것 같아.
We might be able to get closer to the elevator.
물론 막 콜옵을 잘한다고 해서 막 총을 잘 쏘는 건 아니지만, 그런 개념은 아니지만.
Yeah, there we go.
네.
Ears to keep the sand out.
아 맞아. 제 옛날에 취미가 어, 블로그를 했었기 때문에 블로그로 리뷰를 쓰기 시작했었죠.
Don't knock it till you tried it.
그게 한 이천십오 년쯤인가부터일 거야. 그때부터 거의 꾸준히 써왔죠.
Toulon, native to Vanaheim. Sure what they're doing here.
처음엔 되게 허접했어. 엄청 허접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통찰력이 생기고 리뷰를 쓰는 데까지 그 과정이 다 있었던 것 같아.
Most unusual.
처음에는 first impression, 약간 첫인상 느낌으로 다가갔거든요. 내가 진짜 직접적으로 느낀 감정. 근데 나중 가면 이제 지식도 생기고 통찰도 생기고 된장과 똥의 구분을 할 줄 알게 되면서 좀 더 재밌는 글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
Any particular wounded animals?
그 기반을 시작으로 이제 유튜브에 들어온 거죠.
Or are we just enjoying the weather?
리뷰라는 건 정말 누구나 쓸 수 있습니다. 단지 표본이 많아야 돼요.
Whatever this thing is, picking up quite a bit of sand.
전 성공적인 리뷰를 한 번도 써본 적 없거든요.
How do we reach it?
근데 거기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표본이 많아야 돼.
Caves and tunnels are plenty out here. Let's find one, see what it takes us.
데빌 메이크라이도 해보고 갓 오브 워도 해보고 애지간한 액션 게임들 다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액션에 비교할 수 있는 거야. 저는 이제 게이머를 구분할 때 보통 두 부류로 구분을 하는데 액션파, 스토리파.
One of the dwarves. They'll know what.
딱 그렇게 두 부류인 것 같아, 게이머들은. 근데 보면은 사람마다 타입이 다르니까 그렇게 나뉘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잘 생각해보면 또 그런 것 같지도 않아. 어떻게 보면 액션파로 시작했다가 나중엔 스토리파로 전향할 수 있는 거지. 확실히 그런 게 있죠. 스토리 좋아하는 사람들은 게임의 전체적인 이야기, 그것을 어떻게 연출하는지, 그런 이제 전체적인 스토리텔링, 이걸 이렇게 연출을 하는구나. 와, 얘가 이런 결단을 내렸구나. 거기서 만족감을 느끼는 거지. 새로운 감정을 발생시키는. 근데 액션 같은 경우는 즉각적인 컨트롤, 탁 쓸어버릴 때 강렬한 쾌감. 그냥 게임은 정말 재밌는 거예요. 아 정말 게임 욕하는 사람들 특징 뭔 줄 알아? 게임 제대로 안 하는 사람들이야. 게임 겁나 못하거나 게임을 안 하는 사람들인 거야. 게임 잘하는 사람들은 진짜 게임을 현재까지 계속합니다. 무엇이든 간에. 삼십사억 명 정도가 게임을 하는데 이 전 세계 인구 중에서 그럼 거의 다 하는 거거든요. 이제 게임 무시하면 안 됩니다. 하는 사람들 다 하는 거야 이제. 우리나라만 이래, 우리나라만. 어? 아니 게임만큼 솔직히 좋은 사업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놀랍게도 중국 시가총액 일 위가 어딘지 아십니까? 텐센트예요. 거기서 얘기가 끝난 거야 그냥. 야 진짜. 어, 그 발할라도 퍼즐 있었나요? 아우 저는 그 컨텐츠가 발할라는 컨트롤 씨브이한 컨텐츠가 너무 많아가지고 짜증났거든요. 발할라는 정말 지칩니다 그거는. 배 타서 내, 배 내려서 어디 점령하고 배 타서 배 내려서 또 어디 점령하고. 대박인 게 여러분 거기에 발할라의 지역 이름 중에 그런 게 있어. 아 이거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지역 이름이니까 얘기할게요. 서섹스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 발할라에. 그런 것도 좀 킹받지 않습니까? <laughs> 지명 이름 진짜.
아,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홍보 하나 해도 됩니까? 내일 제가 정말 오랜만에 광고를 받아가지고 광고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면은 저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광고 일 년 만에 받아온 것 같아. 헤드폰이랑 헤드셋? 아, 그건 정확히 말해 그거는 광고라기보다는 협찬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돈을 안 받고 한 겁니다. 근데 요번엔 제가 진짜 정말 돈을 받고 하는 정식 광고라고. 여러분 유튜브 되면 말이죠. 진짜 그게 광고 받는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많이 들어온다고 얘기들 하는데 그건 잘 되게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라고. 심지어 여러분 대박인 게 뭔지 아십니까? 저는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는데 보통 광고를 하면은 그 사람들이 만드는 영상을 만들어야 돼요. 무조건 이게 리뷰처럼 해서 해주세요라고 이제 주문을 해요. 저한테 주문을 하면은 전 이제 주문에 맞게 개, 그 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요번 광고는 주문이 없어. 만들어 주세요야 그냥. 어 그러면은 그냥 일반 눈 가리고 아웅하는 스타일의 광고는 싫으니까 아 많은 분들이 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해서 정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피피엘처럼 넣었지 그 제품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엠닷투에 가지고 있는 그 오해와 편견 그리고 진실 이런 것들을 제가 조사해가지고 이제 담아놨습니다. 진짜 여러분 지금 신나가지고 얘기했는데 막 지금 이거 해야 돼. 아무튼
Yeah, sounds right.
저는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가 차라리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기술을 활용한 작품으로 나왔으면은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이게 사실 막상 어, 까보니까 아니었죠. 왜냐면 게임이 낀 세대여가지고 플스포로도 같이 나왔거든요. 호라이즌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다 이제 낀 세대 타이틀로 플스파이브 버전은 거의 리마스터에 가깝습니다. 엔씨도 이런 게임 만들 수 있나요?
Returning to my anecdote about the Heath Witches, fed the Thane a prophecy of his ascension to king.
뭐 만들 수는 있겠죠. 근데 비디오 게임에 대한 본질을 잘 탐구해야 될 것 같은데 엔씨는 기본적으로 콘솔 게임에 대해서는 좀 전문성이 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엔씨가 콘솔 게임의 본질이 뭐고 어떤 쪽으로 초점을 맞춰서 게임을 개발해야 될지를 알아야겠죠.
Next thing you know, he's helping matters along. He murders his keeping under his own roof. Murders friends, too, thinking them fated to oppose him. Then, for a finishing touch,
저요? 아우, 저 플로피 디스크 썼었죠. <laughs> 저는 플로피 디스크랑 씨디, 디브이디, 블루레이를 모두 본 사람입니다.
or Folkvanger died outside of battle.
브이에이치에스? 그 비디오 테이프요?
So cursed, none dare speak it.
베타 비디오도 있어요. 그게 비디오 크기가 달라.
All thanks to high up in Thames, and so he visited the manipulated into assassinating his king.
비디오 가게에서 비디오 돌려봤었죠. 그 당시에는 빨간 비디오랑 다 섞어서 팔았었던 때였잖아.
With just a few deep.
비디오랑 빨간 비디오랑 성인 비디오,
Really gotta write these stories down one day, Mimir.
Well, I try.
그리고 책도 판 데 있었어요.
Tor tends to get sore.
그 당시에는 이제 만화방이 따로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만화 카페잖아요. 근데 그때는 카페가 아니라 만화방이었어요. 거기서 이제 만화책 골라다가 이제 이제 보는 거지. 대여를 했었으니까 그때는.
지금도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빌려주는 데 있는데 사실.
Those are the only two things you do to distract yourself.
옛날에는 디브이디랑 블루레이를 다 대여해서 봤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게임들이 이제 보통 다 구매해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대여가 더 싸거든요. 플레이스테이션 게임들을 전문적으로 빌려주는 데가 실제로 있고요. 삼 일인가 막 그래요. 삼 일 동안 게임을 못 깨잖아. 그럼 이제 연장하는 거고. 이제 그런 식으로 바뀌었는데 그래도 그렇게 하는 것도 좀 나은 것 같아 오히려. 그게 저렴하니까.
Lovely crystal work and those elven gifts you found.
근데 어느 순간 난 게임, 모든 게임을 다 사는 거야.
Create.
옛날에 다 그 영화 같은 거 다 빌려서 봤지 누가 그 돈 내고 봤습니까?
Ooh, these will look fantastic in my storage chest.
오티티가 뜻이 뭐였지?
Well, I hope Tyr's had enough time to find its equilibrium, or whatever.
Over the Over the Rainbow가 아니잖아. 뭐 약간 그런 뜻이었던 것 같은데? Over the Top이에요?
Indeed, suppose that's fair. Never can be quite sure what the giant.
진짜야? 진짜 옛날에 대여했을 땐 진짜 압박감이 엄청났다고. 이거 삼 일 안에 봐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아.